5년 동안 자신을 쫓아온 약혼녀가 이제는 처남의 아내가 되어 가족 3명이 화목하게 살고 있는 모습을 보고야 비로소 불륜을 저질렀던 남자가 후회하기 시작했다. 원래 6년 전 그 남자는 결혼식에서 당장 결혼을 뒤로 물러났을 뿐만 아니라 애인과 함께 여자를 치어 죽이기도 했다. 죽어야 할 여자가 다음 순간 2시간 전으로 환생했다. 잘난 척하는 남자를 복수하기 위해 그녀는 부부 한 대 때렸고 둘의 불륜 영상을 대중 앞에 공개했다. 그 후 돌아서서 잘난 척하는 남자의 처남과 결혼했다. 여자가 항상 행복하게 살 거라 생각했는데 당초 불륜을 저질렀던 잘난 척 남자가 임신한 쌍방울을 집에 데려오고까지 했다. 여자가 계속 제자리에서 자신을 기다릴 거라 생각했지만 여자가 이미 자신의 숙모가 되어 있음을 알고는 놀랐다.
나 이 셋째 삼촌이랑 결혼했어. 그니까 앞으로 숙모.
윤서아, 네가 진짜 미쳤구나. 그 잘난 도윤 씨가 네 같은 걸 왜 받아주니?
윤서아, 그딴 헛소리 지껄이면서 계속 붙어있을 생각하지 마. 우리 집 며느리는 이나 하나야. 네가 그렇게 구질구질하게 매달린다.
매달려? 내가? 너한테?
쓸데없는 말은 이제 그만하고 이 안에 지호 오빠 애 있거든. 너 뭘로 승부 볼 건데?
승부? 남의 남자 꼬시기 뭐 그런 거 말하는 거야?
이게 진짜. 그래, K그룹 사모님 될 사람으로서 친히 명령할게. 당장 이 집에서 꺼져. 여긴 할아버지가 상속자한테 넘기신 집이거든. 기생충 같은 게 어딜 뻔뻔하게 붙어 있어?
여긴 내 집이야. 내가 왜 나가?
지금 윤서아 돕는 년 내가 똑같이 만들어준다.
어떡해. 도련님 말씀이라 무시도 못하고 강 사장님도 무서운데.
바보야. 강 사장님은 혈연관계도 아니잖아. 이번에 지우 도련님 돌아온 것도 회장님 뜻이라잖아. 줄 잘못 탔다간 우리만 낭패야.
도련님 말씀대로 하겠습니다. 안심하십시오.
니들이 말해봐. 윤서아 인연이 이 집 도움이야, 아님 며느리야?
며느리는 무슨, 당연히 도움이죠.
<laughs> 선물?
그것뿐이겠어요? 주제도 모르고 강 사장님한테 꼬리친 여우년인데?
그러니까.
지금 니들이 뱉은 말 평생 후회하게 될 거야.
야, 내가 말했지. 삼촌이 너 같은 년을 좋아할 리가 없다고. 만약에 삼촌이 진짜로 너를 좋아하는 거잖아? 개똥을 씹어먹을게 내가.
그럼 넌 곧 배 터지겠네. 체할까봐 걱정이다. 진심으로.
야, 이 더러운 년아! 야, 이년 옷 벗겨서 밖에다 내다 버려.
우리 엄마 건드리지 마!
아이고, 시안 도련님, 좀 천천히 가셔야죠. 지우 도련님, 지금 이게 무슨...
야, 너 뭐라고 했냐? 엄마? 이 여자가 네 엄마야? 야, 은서아, 네가 나 몰래 낳은 사생아야?
지우 도련님, 지금 이게 무슨 말씀이세요? 시안 도련님은 강 사장님의 친아드님이세요. 지우 도련님, 시안 도련님은 정말 강 사장님의 아드님이세요. 도련님의 동생이라고요.
저 애새끼가 내 동생이라고? 개나 소나 형제랍시고 붙여대!
개나 소라뇨. 사모님께서는 이미 6년 전에 강 사장님과 결혼하셨습니다. 이 아이는 두 분의 아들이고요.
오빠, 저 늑다리 새끼가 왜 저렇게 윤서하 감싸고 도나 했더니 지가 애 아빠인 거 아니야?
뱃속에 있는 애 정말 강지후 애 맞아?
아니 오빠, 저 미친년이 우리 애한테 막말하는 것 좀 봐.
니까짓 게 뭔데 우리 애를 입에 함부로 올려. 이 애가 K그룹 미래야.
우리 엄마를 때려? 너 나쁜 사람이지?
되게 거슬리네. 얘 새끼 좀 잡고 있어봐.
우리 엄마 때리지 마! 너네 다 나쁜 사람이야!
꼬맹아, 내가 지금부터 네 엄마를 어떻게 하는지 똑똑히 지켜봐.
우리 엄마 때리지 마! 너네 다 나쁜 사람이야! 우리 엄마 때리지 마! 너네 다 나쁜 사람이야!
대표님, 대표님 지금 빨리 지금.
늑다리 새끼가 어디 사람 부르는 척 생쇼를 해.
설마 서하랑 시안이한테 무슨 일이 생긴 건가?
강지후, 우리 시안이한테 손만 대기만 해봐. 내가 너 지옥 끝까지 끌고 갈 거야.
남편? 거봐, 어? 너 바람 핀 거 맞잖아.
바람이라니. 그 사람 네 삼촌 강도윤이야. 못 믿겠으면.
야, 네가 받으라면 받아야 돼? 어디다 대고 명령질이야, 이씨.
고객님의 전화기가 꺼져 있어 삐 소리 이후.
이유 없이 내 전화를 안 받을 애가 아닌데 당장 집으로 출발하지.
아, 내 말 빨리 와줘.
아, 시안아. 아, 시안아! 심장 발작 왔나 봐. 강지후, 약만 먹이게 해줘. 제발.
저런 사생한 새끼는 죽어야 마땅하지.
강 사장님, 지금 전 세계 주요 주주들이 모두 회의실에서 대기 중이십니다.
그럼 기다리게 해.
야, 개처럼 귀여우네.
너 지금 뭐 하는 짓이야? 너 이거 살인이야!
하지만 이번 회의는 사장님께서 북미 시장을 장악할 기회가
나한테 가족보다 중요한 건 없어. 자, 준비해. 바로 집으로 가지.
돌려줘. 시안이한테 저지른 짓 도윤 씨가 알면 너부터 죽일 거야.
좋아. 그럼 기다려봐. 삼촌이 도착하잖아? 그럼 저 애새끼 시체부터 보여주면 되겠네.
도련님! 도련님! 제발 눈 좀 떠보세요! 도련님! 눈 좀 떠보세요!
오빠, 제발 빨리 와줘. 와서 시안.
고객님의 전화기가 꺼져 있어.
속도 내, 빨리!
감히 약을 뺏어? 야, 보여? 약 저기 있는데. 나한테 빌어봐. 잘하면 약 줄 테니까.
제발, 제발 약 좀 줘.
그게 부탁하는 태도야? 무릎 꿇고 머리 정도는 박아야지.
좋아. 나 그런 거 좋아해.
그럴게.
더 빨리!
아이, 소리가 그게 뭐야. 똑바로 안 박아?
우리 엄마 때리지 마. 너네 다 나쁜 사람이야.
야, 이거 찾는 거지? 너도 저 애새끼 따라서 죽여줄게! 씨!
나 죽는다고!